자, 이제 네 번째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5.18 민주화운동의 역사적 의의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18 민주화운동은 우리 역사에게 어떤 교훈을 줬는가, 이걸 우리가 이제 볼 수 있게 되는 건데, 자, 먼저 1980년대 민주화운동의 토대가 되게 된다. 1980년대 민주화운동의 토대가 되게 되는 사건이 바로 여기 나오는 5.18 민주화운동이 되게 되는 이런 걸 볼 수 있게 된다 하는 거죠. 이것이 토대가 되었고, 이런 민주화를 외쳤던 우리의 어떤 이런 것들, 이것이 우리의 가슴과 우리 뇌리에 남아 있었던 거죠. 이것이 결국 나중에 뭐로 이어지게 되냐? 1987. 1987년도에 있었던 6월 민주항쟁으로 이제 이어지게 되는 이런 과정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된다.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두 번째 보게 되면 민중들의 의식이 성장된다. 민중들의 의식이 이제 성장이 되게 되는 이런 걸 볼 수 있게 된다 하는 거죠. 자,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보게 되면 군부 독재자, 군인들이 아무리 무서워도 우리의 민주화는 막을 수 없다 라고 하는 이런 민중의식의 성장을 가져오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 5.18 광주 민주화 운동의 그 배후에, 그 탄압하는 배후에 미국이 있지 않았냐, 미국의 묵인할이 이루어지지 않았냐라고 하는 문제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이후로부터 뭐가 나오면 반미운동, 미국을 반대하는 반미운동의 계기가 마련되게 되는 것이 우리가 얘기하게 되는 5.18 민주화 운동의 의의가 되게 된다. 자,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과 더불어서 나오는 것이 바로 뭐냐면 반미운동과 관련된 것이 이제 나온 것이 뭐 부산 미문화원 방화사건, 불질렀다는 얘기죠. 이 미문화원이 어디 있냐면 부산에 놀러 간 사람은 아마 알 겁니다. 그 용두산 공원 쪽에 있는, 아래쪽에 있는 것이 되게 되죠. 그리고 또 서울 미문화원, 요거는 어디 있었냐면은 을지로 롯데호텔 건너편에 있는 서울 미문화원의 점거 사건과 같은 이런 사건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된다 하는 겁니다. 자, 이제 다섯 번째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비정상적으로 군사정권을 연장하다. 자, 이번에 여러분들 교과서 268쪽입니다. 268쪽에 보게 되면은 비정상적으로 군사정권을 연장하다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요거는 이제 광주 민주화운동을 전후로 해가지고 일어난 사건들을 한번 정리를 해가면서 우리가 이제 볼 수 있게 됩니다. 한번 얘기를 해보게 되면 1979년 10월 26일 이른바 11.6 사태가 발생을 한다. 이 사건을 계기로 박정희 대통령이 사망을 하게 된다. 알고 계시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뭐가 나오게 되냐면 이른바 12.12 군사정변이 발생합니다. 12.12 군사쿠데타죠.
자, 군사 쿠데타가 발생하게 된다 하는 거죠. 자, 그래서 누가 등장한다? 신군부 세력들이 이제 정권을 장악하게 되는 여러 문제로 나오게 된다. 자, 이렇게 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신군부 세력들은 이제 뭘 만들어내게 되냐? 이 신군부 세력들, 이 사람들이 이제 뭘 만들어내게 되냐면, 이른바 이제 국보위. 여러분들 영화 그 1987에서 보면 곽도원이라는 사람 나오고 있죠. 모자 쓰고 선생님처럼 이렇게 또 통통하면서 맨날 빨갱이 새끼들 뭐 하면서 이렇게 나왔던 그 누굽니까? 그 송강호 막 때리고 했던, 맞나요? 그때 또 송강호인가? 막 때리고 했던 그 선생님 지금 자꾸 뭐 오버랩 돼가지고 지금 맞나 안 맞나 모르겠는데, 아, 그 변호인에 나온 얘기인가 보다. 변호인에. 그 변호인에 나온 얘기인데, 여러분들 보게 되면 그 김용의 아들이 임시완인가요? 누군가 뭐 도망가고 그래가지고 그 뭐 잡혀가지고 두드려 맞고 막 송강호가 변호인으로 막 돌아다니고 뭐 있고, 그 다음에 곽도원 그 사람이 한 얘기 바로 뭡니까? 국보위에서 이런 얘기 나오죠. 이 국보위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 국가보위비상대책위원회. 국가보위비상대책위원회. 참 이름도 길죠? 그렇죠? 자, 이걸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국보위를 만들어 놓고 난 다음에 여기에서 뭐라면 여기 우두머리에 누가 되냐? 그렇죠. 국보위의 대장은 누굽니까? 전두환이가 되죠. 이 전두환이 되면서 이게 바로 뭐냐면 초헌법적 기구입니다. 그래서 초헌법적 기구로서 여기서 이제 뭘 하게 되면 입법, 사법, 행정을 모두 다 관리합니다. 입법, 그 다음에 사법, 그리고 행정권까지 모든 것을 장악하게 되는 국보위를 만들어서 이제 우리를 탄압하기 시작하는 그걸 볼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이 전두환은 선생님이 대통령이라는 이름을 참 붙이기가 어렵네요. 전두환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까지는 뭐 선생님이 어렸을 때니까 그렇게 얘기가 될지 모르겠는데 전두환은 너무 많은 걸 알기 때문에 대통령이라는 말이 잘 안 나옵니다. 자, 전두환이 그때 뭐합니까? 보안사령관 하죠. 또 보안사령관이었죠. 거기다가 또 뭡니까? 중앙정보부장입니다. 부장까지 이제 겸임을 하게 되죠. 그러니까 국가의 모든 권력을 누가 다 쥐고 있냐? 하나의 육사 11기. 그 중에서 누가 되냐? 전두환입니다. 그래서 전두환은 국보위의 위원장이었고 보안사령관이었고 중앙정보부장으로서 이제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여기서 이제 어떤 것들을 해 나오게 되냐? 이 사람들이 이제 어떤 일들을 해 나오게 되냐면 뭐 정치인들의 정치활동을 규제시키고 정치인의 정치활동을 이제 규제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잘 알고 있는 누굽니까? 김대중, 김영삼, 이 사람들 전부 다 가택연금입니다. 밖에 못 나옵니다.
밖에 나오지 못합니다. 그래서 가택 연금을 해 나오게 되는 이런 걸 우리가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또 뭐하냐? 공직자 숙청합니다. 공직자 중에서 마음에 안 드는 사람들 전부 다 잡아서 숙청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언론 통폐합하죠. 이때 언론 통폐합을 이제 해 나오게 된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신문사들, 언론사들 이제 전부 다 통폐합해서 자기 입맛에 맞는 것만 나게 됩니다. 물론 언론사가 잘한 건 아니에요. 언론사가 너무 남발이 돼가지고는 언론사들 중에서도 뭐 사이비, 어용 이런 사람들이 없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언론을 강제로 통폐합한다는 것, 그 과정에서의 문제가 굉장히 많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또 뭐합니까? 삼청교육대. 그래서 사회 정화라는 이름으로 사회를 정화하겠다, 깨끗하게 만들겠다 라는 미명하에 삼청교육대를 만듭니다. 무고한 사람 잡아갑니다. 어디로? 군대로. 그래서 이거 여러분들 아마 못 봤을 것 같은데, 옛날에 보게 되면 그 모래시계라는 그 선생 그 저기 젊었을 때 이 모래시계라고 하는 드라마가 딱 하면 말이죠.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저녁에 길거리 사람이 없어요. 특히 남자들이 없어져. 자, 그때 나오게 되는 이 모래시계 장면에 나오는 이 삼청교육대라고 하는 것, 이때 가서 정말 반인륜적이고 반인권적인 이런 것들이 이제 이루어지게 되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만들게 되는데 이게 지금 전부 다 누가 하는 겁니까? 이 신군부 세력들이 권력을 장악하면서 이제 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어떤 일이 어떻게 나오게 되냐면 최규하 대통령이 하야를 합니다. 자, 그거 이제 다시 조금 정리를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그래서 이제 말 그대로 이제 뭐가 나오게 되냐면 이른바 이제 전두환 정권입니다. 이제는 이제 전두환 정권이 이제 등장을 하게 되는데 10대 대통령이었던 누구였습니까? 최규하 대통령입니다. 최규하 대통령. 아직까지 우리 사공화국이에요. 오, 아닙니다. 아직까지 사공화국이에요. 자, 최규하 대통령이 스스로 대통령에서 물러나게 됩니다. 자, 사임을 하게 되죠. 이때 몇 대 대통령을 10대라고 그랬습니다. 사임을 하게 되고, 그리고 통일주체 국민회의에서 다시 누구 뽑습니까? 그렇죠. 전두환을 이제 대통령으로 선출을 하게 된다. 이렇게 되죠. 자, 몇 대? 11대입니다. 역시 여기 어디에서 뽑았다고 그랬죠? 통일주체 국민회의. 통일주체 국민회의에서 이제 뽑았던 11대 대통령으로 전두환입니다. 자, 전두환, 역대 전두환은 4공화국의 전두환이에요. 전두환 대통령은 대통령 두 번 해먹습니다. 두 번 해먹습니다. 자, 이때까지 11대까지는 4공화국이에요. 자, 선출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고 난 다음에 뭘 하냐? 헌법을 개정을 합니다.
자, 그래놓고 헌법을 개정을 하게 됩니다. 몇 차 개헌? 8차 개헌이죠. 보통 그 당시 신헌법이라고 불려지게 되는 8차 개헌을 해 나오게 됩니다. 자, 이때는 어떻게 하게 되냐면 대통령 역시 간선제입니다. 대통령 간선제가 되게 된다. 그리고 임기는 몇 년이냐? 임기는 7년입니다. 임기는 7년. 그리고 대통령 단임 한 번만 하게 한다. 왜? 왜 그랬을까요? 자, 우리 통일주체 국민회의하고 비교를 해볼까요? 통일주체 국민회의에서는 역시 대통령 간선제 맞아요. 자, 근데 여기는 임기가 몇 년이 되게 된다? 6년이야. 자, 임기가 6년이에요. 근데 가장 큰 차이가 하나 있어. 뭐가 있게 되냐면은 연임 제한이 없어. 연임에 대한 제한이 없었다. 왜? 이때는 박정희 혼자 다 해먹어야 되거든. 박정희 혼자 다 해먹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 나오는 8차 개헌 때는 어떻게 되게 되냐? 이때는 전두환이 어떻게 됩니까? 친구하고 나눠 먹어야 되거든. 그러니까 단임으로 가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대통령 단임으로 이제 가게 된다. 자, 그러면서 이제 뭐가 만들어지면 민주정의당이 또 만들어지죠. 민정당, 민주정의당이 창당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역시 총재로는 누가 됩니까? 전두환이죠. 그래놓고 난 다음에 이제는 다시 한번 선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제 선거가 이거가 있게 된다. 그래서 이 선거에서 이제 어떻게 되게 되냐면은 전두환이 당선이 됩니다. 전두환이 당선이 된다. 이때 전두환은 어떻게 됩니까? 12대 대통령이 되게 되고, 이때부터가 바로 우리가 몇 대 공화국이냐면 제5공화국이 탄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의해야 될 것이 전두환 대통령이 한 번 아닙니다. 두 번입니다. 4공화국 맨 마지막에 한 번 등장해서 어떤 일을 하게 된다? 그렇죠. 헌법 바꾸죠. 정당, 민정당 만들었죠. 그리고 민정당 만들고 난 다음에 선거를 통해서 전두환이 대통령이 당선되고 새로운 전두환 정권, 이것이 바로 몇 공화국이다? 5공화국이 탄생을 하고, 이 5공화국이 나중에 쭉 가가지고는 7년이 지나게 되니까 어떻게 되는 겁니까? 자기의 모든 권력을 누구한테, 친구였던 노태우한테 물려주려고 그러고, 노태우는 그걸 받아서 다시 대통령이 되려고 그러고, 국민들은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뭡니까 그게? 6월 민주항쟁이죠. 자, 그쪽으로 이제 이어져 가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된다 하는 겁니다. 자, 이제 여섯 번째 주제가 되겠습니다. 여기 보게 되면 여섯 번째, 전두환 정권, 국민의 저항에 직면하게 된다. 자, 5공화국이라고 그랬죠. 아까 몇 공화국? 그렇죠. 이때 전두환 정권 5공화국이 되겠습니다. 이 5공화국의 전두환 정권에 대해서 이제 나오게 되니까 국민들이 저항을 합니다. 전두환 강압 정치하죠. 어떤 정치를 하게 된다? 아까 얘기했습니다. 뭐였습니까? 언론 통폐합했다. 그죠? 그리고 불만 세력들 억누르고 공포 정치해야 됩니다. 사람들 까불면 다 죽습니다. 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뭘 하게 되냐면은 언론 통폐합도 있었고, 그 다음에 언론인들 해직시키고, 그리고 보도지침.
자, 이걸 이제 마련하게 돼요. 보도지침이라고 하는 것을 이제 나오게 된다. 1공화국에서 있었던 그 6.25 정권이 있었던 그때 있었던 보도연맹 사건하고는 조금 다른 거고요. 자, 이때 이제 보도지침이라고 하는 사건이 이제 벌어지는데 말 그대로 중앙정보부가 있었죠. 그 중앙정보부 나중에 안기부로 바뀝니다. 이 중앙정보부에서 이제 나중에 안기부로 이제 바뀌어지게 되는데 여기서 모든 기사가 다 나옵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인가 하면은 예를 들어서 그 뉴스가 되게 되면 뉴스가 이제 뭐 예를 들면 그 KBS 뉴스다, MBC 뉴스다 마찬가지예요. 딱 옵니다. 오후 한 서너 시쯤 넘어가면은 5시쯤 되면은 중앙정보부에서 언론사로 방송사로 그게 오는 거예요. 지시가 옵니다. 옛날 텔렉스라고 하는 거죠. 따다다다다 지시가 딱 들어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자, 첫 번째 너희가 보도할 내용은 뭐냐? 첫 번째는 전두환 대통령이 오늘 이러이러이러이러한 것을 했다. 뭐 예를 들면은 뭐 전두환 대통령이 평택을 방문했다 라고 하면 그거 8분짜리로 만들어라 해가지고는 딱 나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기사는 뭘 하냐? 역시 전두환 대통령이 가난하고 어려운 애들을 거기 무슨 고아원에 찾아갔다더라. 이거 5분짜리 만들어라. 세 번째, 아이 와이프도 그냥 있으면 안 되지. 이순자 여사, 이순자 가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뭐 어디 가서 어느 학교 방문했다더라. 이거 3분짜리 만들어. 이런 식으로 해서 모든 것들을 정부에서 언론에 대한 것을 전부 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 말 그대로 KBS, MBC 뭐가 있어요? 아무 의미 없습니다. 사람만 바뀌는 것이 내용은 똑같습니다. 신문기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일면 헤드라인에 뭐 넣어라. 이거 8단으로 넣어라. 뭐 이건 이렇게 해라. 이런 식으로 다 나옵니다. 이게 보도지침입니다. 그래서 그때 우리가 항상 하는 말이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농담 삼아 뭡니까? 이게 땡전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 여러분들 못 들어봤죠? 땡전이라는 게 뭡니까? 9시 뉴스 되기 전에 여러분들 뉴스 딱 보면 어떻게 됩니까? 시계 바늘이 돌아가죠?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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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전두환 대통령은 맨날 이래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 보도지침 땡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땡전 지침. 자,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언론을 통폐하게 되는 이런 문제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일어났던 각종 민주화 운동들, 민주화 운동이라든지 그 다음에 노동운동, 이런 운동들에 대해서는 전부 다 어떻게 하게 된다? 아주 가혹한 탄압을 가하게 되는 이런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된다. 자, 이렇게 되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강압정치만 하면 또 국민들이 말을 안 듣죠. 그러니까 또 얘들이 머리를 써요. 유화정치를 하게 됩니다. 뭘 하게 되냐면 야간 통행금지를 해제하죠.
야간 통행 금지를 해제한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잘 모르겠습니다만 여러분 부모님 세대 아니면 그 윗세대 이제 물어보게 되면은 야간 통행 금지가 있습니다. 12시부터 새벽 4시까지는 치안을 이유로 중단하게 되는 이런 야간 통행을 금지시키는 이런 조치를 마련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중고생들에 대해서 교복의 자율화, 그 다음에 두발의 자유화, 머리도 기를 수 있는 두발 자유화, 이런 것을 얘기를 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사람들 정신을 쏙 빼놔야 되죠. 뭐합니까, 여러분들? 그때 프로야구가 우리나라 프로야구, 그 다음에 프로축구, 이런 것들을 됩니다. 프로야구가 1982년도, 프로축구가 1983년도, 이때 다 만들어진 겁니다. 우리 국민들 정치 신경 쓰지 마세요. 너희들은 뭐 하세요? 야구 보고 축구 보고 즐기고 사세요. 영화도 막 돌릴게. 그렇게 사세요. 자, 하게 되는 이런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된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뭐 88 올림픽을 유치한다든지, 뭐 올림픽을 그때 유치를 한다든지 하는 이런 것들이 이제 나오게 되는 유화정치가 되게 된다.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나 국민들은 그냥 있질 않죠. 국민들의 저항이 나오게 됩니다. 자, 세 번째, 국민들의 저항이 나오게 된다. 이렇게 되죠. 자, 세 번째, 국민의 저항. 자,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저항이 나오게 됩니다. 왜? 그 원인은 뭐 때문에 그러냐? 원인을 우리가 살펴보게 되면은, 자, 어떻게 됩니까? 정권을 장악하는 과정에서 보였던 여러 가지 이제 뭐가 됩니까? 불법성 과정에서 보였던 뭐 불법성이라든지, 그 다음에 비도덕성, 자, 이런 것들 과정에서 보여줬던 어떤 그 불법적이나 비도덕적인 행동, 이런 것들이 이제 나오게 된다는 걸 알 수 있게 되죠. 그리고 또 연이었던 뭐 친인척 비리, 자, 이런 것들이 이제 나오게 된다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 여러 가지 저항들이 활발하게 이제 전개가 돼 나오게 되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나온 것이 바로 뭐냐면 5.18 진상규명, 5.18을 진상규명하자라고 하는 이런 것들이 이제 나오게 되고, 그리고 끊임없이 학생운동, 그리고 노동운동, 이런 것들이 이제 전개가 돼 나오게 된다, 이렇게 되죠. 그럴 때마다 전두환 정권의 대응은 어떨까요? 자, 전두환 정권의 대응은 그럼 어떤 식으로 이제 나타나게 되냐? 말하지 않아도 여러분 알고 있죠. 우리를 속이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나오는 학생운동과 노동운동 있죠. 여기 나오는 학생운동이라든지 노동운동, 자, 이런 것들을 전부 다 뭘로 몰아버리게 되냐면 간첩사건, 간첩으로 이제 간첩과 연루시키게 되게 되고, 연결시킨다는 얘기죠. 그러면서 혹독한 고문을 자행하게 되는 이런 것으로 나오게 됩니다. 한마디로 공포로 몰아가게 되는 이런 걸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거기다가 또 거짓말합니다. 금강산댐 사건, 여러분들 아마 부모님 세대 알 겁니다. 금강산댐 사건을 이제 조작을 하게 됩니다. 그 당시 이제 국방부 장관이 누구였냐면 이기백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국방부 장관 이기백. 이분은 내가 또 개인적으로는 나는 알죠. 선생님이 군대에 있을 때 우리 사령관이 바로 이기백 장군이었습니다. 이분이 뭐라고 발표했냐? 북한에, 자, 여러분 거기 한번 보세요. 대국민 사기극 금강산 댐 사건 268쪽에 한번 보세요. 북한의 금강산에 댐을 만든답니다. 그래서 그 댐을 만들어서 거기다 물을 부었다가 북한 애들이 수공, 물로 공격한다는 거죠. 일시에 탁 터뜨리면은 그 물이 어디까지 온다? 국회의사당이 잠겨버리네요. 자, 이건 여러분 잘 안 봐서 모르겠죠? 63빌딩 봤죠? 63빌딩 절반까지 물이 잠기는 거예요. 자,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우리 국민들은 북한의 수공을 막기 위해서 금강산 댐에 대응할 수 있는 우리도 댐을 만들어야 되고, 국민성금 모으고 북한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하고 하면서 이제 위기의식을 고조시키는 이런 사기입니다. 사기를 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게 되고, 그리고 이것을 알게 됐던 대학생들의 시위에 대해서 엄청나게 강경한 진압을 하게 되는 등의 사건이 벌어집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5공화국에서 꾸준히 일어나게 된다는 걸 알 수 있게 되죠. 자, 여기까지 해서 일단 정리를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268쪽까지 마쳤는데요. 다음 진도는 어디 나가느냐, 여러분 잘 들으셔야 됩니다. 그 공사단은 여러분들 교과서 옆에 보게 되면 나오는 경제성장과 사회문화 변화는 대면 수업에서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다음 수업은 5단원이었던 277, 8, 9를 넘어가서 여러분들 280쪽으로 바로 280쪽으로 바로 넘어갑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280쪽이 바로 뭐냐면 6월 민주항쟁입니다. 6월 민주항쟁이 되겠습니다. 이쪽으로 진도를 바로 넘어간다는 거. 진도가 바로 넘어갑니다. 여러분들 참고하시고 다음 수업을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